유하 유하! 오늘 가져온 게임은 다크엔젤 심연의 날개라는 게임인데요. 일단 이 다크엔젤 심연의 날개라는 게임은 장르가 다크 판타지인데요. 님들 어릴 때 그리스 로마 신화 읽어봤죠? 아, 거기 나오는 아프로디테가 그렇게 예뻤는데. 아무튼 거기 나오는 그리스 신화 세계관을 바탕으로 진행되는 몰입도 높은 스토리의 방치형 MMORPG라고 해요. 시원한 타격감, 생동감 넘치는 배경을 가졌고 길드원과 함께하는 협동의 재미까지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누구 헤라랑 이거 같이 할 사람? 그럼 바로 게임 시작해볼까요? 시작! 오, 이게 난가 본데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서 전진해볼게요. 이렇게 숲들도 신비롭게 잘 돼있고 이동하는 것도 멋있어. 와, 여기 숲 진짜 신비롭다. 엄청 예뻐. 아름답고 신비로운 숲부터 겨울 향기가 물씬 나는 이런 마을까지 엄청 정교하게 구현돼 있다고 하니까는 둘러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나에게 내
오, 예쁘다. 와우, 짱 커. 또 캐릭터가 보면은 캐릭터의 모델링이 진짜 너무 예쁘고 각 캐릭터마다 이 그리스 로마 신화 약간 따왔다고 했잖아요? 그거에 맞는 특징과 개성이 있어서 다채로운 롤플레잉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한복도 있고요. 아테나 있다, 아테나. 호이, 얜 판도라? 판도라를 육성해줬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전투 중에 딱 눌러주면은 자동 전투 시스템이 있고요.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봐봐, 엄청 편하지? 그리고 또 이동을 할 때는 전투를 멈추고 말을 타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움직여주면은 빠르는, 빠르게 또 이동도 할 수 있습니다. 완전 편리하죠? 그리고 또 이렇게 방치라는 시스템이 있는데 그대로 그냥 게임을 내비두기만 해도 방치가 딱 적용이 되면서 계속해서 쌓이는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천사 시련을 보면서 스토리를 밀 수 있고요. 천사의 시련을 가봅시다.
나는 불과 공해의 신 헤파이스토스를 만나러 불신의 사... 하지만 불의 신은 나의 뜻을 무시하고
그런 스토리? 음.
묵묵히 해머를 휘두를 뿐.
어, 어, 뭐지? 충격적이야. 나 스토리 계속 밀어볼게요. 포세이돈 카트! 천사 활성화! 와, 진짜 예쁘다! 우와! 아테나인가요? 너무 예쁘다! 육성 좀 시켜줍시다. 환영해요, 아테나님. 나 매구매구 성장시켜주고요. 유적 가디언. 뭔가 정말 나빠 보이는 녀석이다. 어. 저도 한번 보스에 도전해볼까요? 오 차 보스한테 냅다 도전! 일단 제우스, 딱대. 제우스 해갖고 선동 쓰는 것 같은데?
전직 승송이라는 게 있는데 저는 정령 고용할, 공용할래요. 왜냐면 이쁘다 이쁘다 이쁘니까.
승부는 정해졌다.
와! 투혼의 봉수에서 시군의 봉수로 전직 완료! 그리고 여기서 자동 강화까지 가능! 마구마구 강화해주면은 완전 편하게 one click으로 따다다다 누르기만 하면 완벽하다고! 그리고 지금 서버 오픈 혜택 천뽑기 무료 수령 시스템이 있는데요. 재미지게 야무지게 let's go 마구마구 예측기 렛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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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무료 브이아이피 시스템이 있는데요. 이렇게 브이아이피 보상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다양한 보상들이 존재하고 있고요. 던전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신감 있게 입장! 이 던전은 계단식으로 한층 한층 올라가는 재미가 있어요. 초월 전투라고? 초월! 오! 역시 마지막이어서 그런지 굉장히 센 애가 나는데 가브리엘? 어, 잡을 수 있나? 못 잡는 거 아니야? 사십 뚫었다, 사십 뚫었다. 그래, 승부는 정해졌다. 네가 아무리 살려고 발버둥을 쳐도 이미 내가 이겼다는 말씀이야. 쟤 그니까 빨리 죽어주면 안 될까? 이 시간 내에 못 잡는 거 아니야? 하지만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건 기도뿐.
신화는 절대 무너지지 않아!
그래, 매칭을 통해서 파티원과도 함께 할 수 있어요. 파티의 매칭을 한번 해볼까요? 랜덤 매칭! 같이 한번 힘을 합쳐서 잡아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친구랑 같이 하면 되게 재밌겠다. 야, 그래픽이 진짜 예쁘다. 핸드폰 게임인데 진짜 완전 화려하고 그래픽이 진짜 예쁘다. 완전 판타지스럽고 스킬 모션도 엄청 멋있어. 이렇게 랭킹이 있는데 헤헤, 아직 이게 게임이 출시된 게 아니어가지고 제가 전투력 일 위네요. <laughs> 아니, 살면서 일 등 처음 해보잖아. 내가 일 등이야. 럭키비키네. 자, 오늘은 이렇게 다크엔젤 심연의 날개를 해봤는데요. 조작법이 쉽고 간편해서 정신 놓고 하다 보면 어느샌가 캐릭터가 강해져 있고 내가 몇 개 안 눌러도 통쾌하게 스킬이 팍팍 나가니까 가만히 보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전 예약 중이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도 지금 바로 등록하시고 풍부한 보상 받아가시면 좋겠네요. 그러면은 유바! 바이요!